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음, 백김치를, 어, 애터미 백김치를 이용해서 어, 곶감말이를 할 거예요. 처음 들어보셨죠? 근데 저번에 티비에 보니까 그 가수 박정아 씨가 옛날에 어, 할머니가 어릴 때 이렇게 간식으로 많이 해주셨대요. 그래가지고 어, 나왔는데 어, 굉장히 괜찮겠더라고요. 깔끔하니도. 근데 또 그 애기가 되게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해봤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수경 씨네 집에 왔더니 이 곶감이 두 개 있어서 감춰놨었어요. 굉장히 곶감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통 곶감을 그 전에 여기다 이제 뭐 펴서 호두 넣어가지고 말이, 곶감말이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백김치 넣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곶감을 이렇게 좀 꼭지 따 씨가 있으니까 좀 이렇게 씨 발라서, 백김치가, 애터미 백김치가 이제 짜지 않고 심심하니 괜찮으니까 뭘 넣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이제 곶감도 해놨고요. 지금 냉장고에 보니까 푸른 있죠. 건자두, 살짝 말린 자두. 이게 이제 변비에 좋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곶감 피듯이 이렇게 펴봤어요. 이렇게 곶감도 이렇게 펴고, 그래서 어, 곶감도 해보고 이제 건자두 갖고도 해볼게요. 근데 백김치를 이제 지금 펴봤는데 여기 돼 있는 부분은 좀 두꺼워서 살짝 점였어요. 점여서 이렇게 보니까 이 김치가, 백김치가 사실은 김밥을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이런 거 해도 맛있는 것 같아요. 김밥 아니면 주먹밥 이런 거 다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조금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거 해서 이제 치즈도 한번 넣어볼게요. 치즈도 넣고 곶감을 이렇게 넣을까요? 이렇게 넣을까요? 곶감을 먼저 넣을게요. 곶감을 먼저 넣을게요. 곶감을 넣고요. 그 위에다가 치즈를 넣고 이렇게 해서 김밥 말듯이 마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돼 있는 부분 쪽부터 이렇게 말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김밥 말듯이 이렇게 놓으시고, 전 집에서 이제 묵은지를 갖다 놓고 여기다 이제 밥 넣고 소고기 넣고 해갖고도 해먹거든요. 그것도 맛있어요. 이거는 이제 간식으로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이제 또 건자도 한번 넣어볼게요. 건자들을 좀 작으니까 이건 좀 몇 개 들어가요.
백김치가 없을 때 묵은지 씻어서 해도 되나요?
네. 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어, 백김치 맛하고 약간 좀 틀린 것 같아요. 해보니까. 근데 묵은지를 좀 오래 담가 놓고, 어, 오래 담가 놓은 다음에 그 짠기를 아예 빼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어, 간을 조금 하는 거죠.
아,
어, 설탕이나 뭐 이렇게 좀 단맛이 나게. 왜냐면 이제 반찬이 아니라 간식용으로 먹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백김치가 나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만약에 백김치가 없다 그러면 묵은지 갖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장갑을 끼고 하니까 다 날라도 되고. 건자두도 사실은 변비에 좋다고 해서 집에 이제 놓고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것도 몇 개 먹으면 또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치즈 하나 깔고. 자, 사실은 그전에는 묵은지 생각만 했지 이 백김치 생각은 못 했었거든요. 근데 어, 백김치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아놓고 이제 썰으시면 돼요. 여기에 치즈 말고 또 생크림도 넣더라고요. 근데 생크림보다는 저는 그냥 치즈를 넣어봤어요. 곶감 꽃을 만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곶감, 여기는 건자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